내일을 향해 오늘을 뛰는 명품 리딩 시월 십사일 시대창문입니다. 과거의 틀에 매여 도무지 벗어나지 못하십니까? 혹시 눈에 보이는 현상만을 극복하기 위해 여전히 고전분투하고 계십니까? 리더가 이러할 경우에 그의 리더십은 현재에 멈춰진 리더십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일을 고민하고 내일을 예측하고 내일을 분석하며 동향을 읽고 자신을 돌아보며 사회와 세상을 염려하면서도 오늘을 결코 도외시하지 않는 사람은 미래지향적 리더가 됩니다. 우리 모두는 세 가지 시제에 놓여 살고 있습니다. 과거, 오늘, 그리고 내일입니다. 어느 시제에 거하며 존재하여야 할지는 각자의 선택입니다. 자신을 살핀다는 것은 자기 위치가 어느 시제의 시간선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선수와 감독의 차이는요, 실력으로는 선수를 이기지 못할 수 있지만 그러나 경기를 조망하는 시각과 전체 경기를 내다보는 통전성 그리고 조화와 일체감만큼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선수보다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뛰어난 선수는요, 자신의 기량이 출중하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명품을 만드는 명장 감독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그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역할과 포지션에 세워지고 지지받아야 그제서야 발굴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이 세상의 수많은 리더들의 삶과 사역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 모두는 경기장에 있습니다. 달리는 자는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 애씁니다. 경기하는 선수는 과거에 매이지 않고 내일의 승리를 바라보며 오늘의 경기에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오늘이라는 경기장에서 탁월한 선수로 살아가면 합니다. 오늘의 시대창문입니다.